나사렛 예수는 정말 하나님의 아들인가? 나사렛에서 목수일하던 그분이 누구였는가를 우리가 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에는요, 매우 독선적인 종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십계명에서도요, 나 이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점에 있어서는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자, 이 말씀이 지금 무슨 뜻입니까? 나를 통하지 않으면 아무도 하나님께 갈 수 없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떤 신을 믿어도 결국에는 천국에 갔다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이 기독교에서는 다른 종교는 아무리 열심히 믿어도 소용이 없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람들 사이에 그 나사렛에서 태어난 그 인간 예수는 메시아였는가 아니면은 그냥 그때 잠깐 있었던 사이비 교주였는가 하는 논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불교나 이슬람이나 힌두 또 다른 종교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였다는 사실을 절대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다른 종교에 있는 지혜자나 어떤 선지자 정도의 수준이 되어야만 기독교가 그들과 같은 수준으로 내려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인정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걸 인정하는 순간 그 종교는 무너져요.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만약 나사렛 예수가 정말 메시아였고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세상의 모든 종교는 오늘부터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적어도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선 말이죠. 이 나사렛 예수는 엄청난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왔어. 그렇게 얘기했어요. 나사렛에서 정말 애비 없이 태어나서 구박받던 그분이 유대 땅에 먼지를 뒤집어 쓰고 도포자락 휘날리면서 걸어다니던 그분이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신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런 말들 때문에 그 당시 유대교회가 견디질 못했던 것이죠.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시대에 누군가 나타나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사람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둘 중에 하나예요. 진짜 신이든지 아니면 가짜입니다. 그렇죠. 둘 중에 하나예요. 중간은 없습니다. 그분이 만일 신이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그분께 모든 것을 바치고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거 다 놔두고 그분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예수께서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는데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메시아다 하는 것을 그 당시 사람들에게 증명해야 되잖아요. 그것을 어떻게 증명하셨을까요? 성경을 통해서 증명했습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세와 모든 선지자는 구약 성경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느니라.
지금 예수께서 사람들 앞에서 성경을, 구약 성경을 펼쳐놓고 내가 메시아야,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바로 이 말씀이 나야, 그렇게 설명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 설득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설득할 수 있었을까요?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는 메시아가 언제 태어나고 어디서 태어나고 이 땅에 와서 무엇을 할 것이며 어떻게 죽을 것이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 선지자 미가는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기 700년 전에 말했어요. 메시아가 태어나면 그는 베들레헴에서 출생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이 예언이 이루어졌습니까? 이루어졌습니다. 나사렛 예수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나사렛 예수를 메시아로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한 가지만 갖고 그렇게 결정 내리면 안 되죠. 자, 선지자 이사야도 말했습니다. 예수께서 태어나시기 700년 전에 말했죠. 메시아는 동정녀에게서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자, 이 예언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처녀의 몸에서 태어났죠. 그래서 나면서부터 이분은 놀림을 받고 자라게 된 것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예수님이 태어나기 600년 전에 메시아는 다윗의 혈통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나사렛 예수도 어디서 태어났어요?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났습니다. 자, 선지자 예레미야는 또 이상한 예언을 했습니다. 메시아가 태어날 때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예언도 이루어졌을까요? 예수께서 태어나실 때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나사렛 예수가 태어났을 때 이 헤롯 왕이 어떤 명령을 했습니까? 베들레헴에 있는 2살 이하의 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했죠. 그래서 이 베들레헴 전체가 슬퍼하고 통곡하는 소리로 진동했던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이 성취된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예수께서 태어나시기 1000년 전에 메시아가 태어나면은 그는 친구의 배반으로 죽을 것이라고 예언했어요. 이 예언이 성취됐습니까? 성취됐습니다. 나사렛 예수는 제자 가롯 유다의 손으로 넘겨져서 죽음을 당했죠. 자, 더 구체적인 예언이 있습니다. 선지자 스가랴는 예수께서 태어나기 500년 전에 메시아는 은 30냥에 팔릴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참 얼마에 팔려갈 것까지 예언해놨어요. 왜 이렇게 구체적으로 예언했을까요? 도무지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자, 선지자 다니엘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600년 전에 메시아가 몇 년도에 죽을 것을 얘기했습니다. 날짜까지 시간까지 정확하게 예언해 놓았습니다. 나사렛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날짜와 일치할까요? 시간까지 일치합니다. 성도 여러분, 나사렛 예수는요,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성경이 이 사실을 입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정말 메시아였다는 사실을 구약 성경에서 가장 강력하고 분명하게 증거하는 한 예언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그 예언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니엘서 9장에 나오는 70주일 예언입니다. 70주일 예언.